조금 좀 반응이 있긴 하네요. 좋습니다. 이어서 활과 화살입니다. 훌륭한 운동선수 될 수 있게 화살, 활 준비했습니다. 활, 승수야 활. 아빠께서 한번 보여주세요. 승수야 활. 어, 우리 아빠의 반응도 좀 반응이 보이네요. 활에도 좀 반응이 보이고 좋습니다. 이어서 오방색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려하죠, 굉장히. 연예인같이 화려한 삼사시를 준비했습니다. 승수야 오방색지. 오방색지. 아, 좀 끈에 좀 관심이 좀 있어. 오늘 승수가 좀 굉장히 컨디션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활발합니다. 이어서 마패. 판사, 검사 선생님 될 수 있게 마패 준비했습니다. 승수야 마패. 마패. 마패도 좀 반응 보이고요. 좋습니다. 이어서 복주머니. 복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께 복 나눠줄 수 있는 훌륭한 마음 따뜻한 사람 될 수 있게 복주머니 준비했습니다. 승수야 복주머니. 이거 어때 이거? 어? 어, 이거 좀 멀뚱멀뚱 쳐다보네요. 좋습니다. 이어서 이건 어떨까요? 엽전. 자, 큰 부자 될 수 있게 좀 엽전 준비했습니다. 승수야 엽전. 어, 좀 손을 좀 뻗네요. 우리 아빠께서 승수야 한 번 더 보여주세요. 엽전. 어, 아빠 굉장히 좋아하시네요, 엽전을. 아, 좋습니다. 여기까지 좀 보여주시고. 이렇게 작가분이 세 분이나 계시네요. 나도 감사드리고. 할아버님이신가요?
네.
아, 선생님 아까부터 좀 모자 좀 써주시고 멋있게 좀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동영상인가요, 지금?
네,
좋습니다. 그러면 동영상 나오니까 제가 여쭤볼게요, 엄마 아빠한테. 우리 엄마는 주인공 이것 중에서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습니까? 영상 좀 봐주시고. 돈이라고. 좋습니다. 우리 아빠께서는요?
엽전이죠.
아, 두 분 다 안 그러실 것 같아서 엽전이라고 말씀해 주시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 주인공이 좀 잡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. 와, 작가분이 세 분이니까 좀 당황스럽네요. 손을 높이 올려주시고요. 손 높이 올려주시고 우리 승수를 위해서 좋은 기운 아빠 내려주세요. 좋은 기운을 좀 전달해 주실 건데 제가 끝에 승수야 라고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잡아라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 아셨어요? 뒤에 좀 식사하셨나요? 아셨나요? 힘차게 좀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엄마, 아빠께서 좀 돌상을 들어서 잡기 좀 편하게, 승수가 잡기 편하게 좀 준비해 주시고 여러분들 손을 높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승수의 멋진 선택을 기원합니다. 승수야! 잡아라! 자, 지금 돈이 좀 가장 가까이에 있거든요. 돈! 돈을 바로 잡았습니다! 자, 기념 촬영하시게 사진기, 사진기 세 개 다 바라봐주세요. 제가 긴장 다 하세요. 자, 세 개 다 바라봐주시고. 여러분 시상식 같네요, 시상식. 자, 오늘 주인공이 돈 잡았으니까 큰 부자 될 수 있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